자.
밑에 버기 있다. 저 나 바로 투시 꽂을게요. 형 더 날, 날 수 있으면 날아요.
프리즌까지 가는 중.
형 경쟁 있다. 준이 형.
누가 이거 이게
형이 질 것 같은데?
나 질라나 이거? 뺄 수가 없겠.
내 계산상 형이 질 것 같아. 그리고 건우 형 쪽.
나 프리즌으로 그냥 들어가면 얘 프리즌 따라 들어온다.
사판 쪽으로 난다.
확인. 거 일 대일.
나 먹었어.
거 일 대일이고 사판 날아오는 거 확인.
얘 프리즌 안 들어와.
확인.
도로 쪽으로 계속 가는 중.
그거 내가 봤을 때 사, 사판 떨어질 것 같거든?
아 이거 사, 난 이거 사판 따라갈게.
어, 나도 얘 따라갈게.
앞에 또 떨어지는 거 어디 있어?
그 도로.
바판 이거 프리즌 도로 쪽에.
오케이 오케이.
프리즌 도로.
얘 걸어서 사직 간다.
어.
오케이, 나 내가 칠 수 있나?
그리고 얘 돌린다.
현재 일 번.
사판 오는 애.
확인 확인.
사집으로.
일 번?
이거 지금 여기 뿌똥으로도 하나 날아가고 있어. 지금 일 번까지 갔고.
집 아직 안 들어갔지?
아, 못 들어갔어. 형이 더 빨라.
총 먹고 갈게.
이게.
One hit, two hit, 기절.
나이스.
도로가. 여기, 삼 번.
어, 나이스.
확킬 안 돼. 찍어줘야 돼.
오케이.
뭐.
아, 근데 이걸 잡노?
아이언 사이트로.
그 경, 경쟁 zNie 어디 갔어?
한 명은
굉장히 진행을 엘카가 잡은.
모르겠어.
경경진의 나무 이게 어딘가
그니까, 사판에서 돌리던 애를 잡은 거야, 내가.
아, 걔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 아직 도로가에 있어.
그러면 이제 콜버평으로 뛰어가는 거 하나 있을 거고, 아예 버키집 쪽에도 하나 있을 거야.
보인다.
아이씨.
형 그쪽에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? 보인 형.
테라스 집 벌써 들어왔나?
잘 모르겠고.
모르겠어.
아니면 사십 기다려볼래? 파밍 됐는지 안 됐는지 체크해보고 내가 지금 그냥 가.
오케이, 오케이. 설마 부동에 있진 않겠지?
<laughs> 거기 내가 한 바퀴 돌고 왔어. 사집으로 안 들어온 것 같긴.
그럼 아예 그냥 쭉 걸어 올라갔을.
나 여기 다시 갈게, 나는 삼 번. 파밍.
고정 다시아 먹고 삼창탐.
리퍼브가 들어가냐 누구 있노?
없어요.
없어, 없어. 날아서 들어가는 게 없어.
근데 얘네들 왜 나는 세 명밖에 못 봤지?
나도 세 명. 나도 세 명밖에 못
나머지 새끼들 어디 있는 거야?
다른 한 명이 <laughs> 설마 들어갔나 리포?
그랬을 수도.
손잡이 개머리판 필요?
이제 파밍.
고정 다시아 남아있고. 열리는 집들은 다 닫혀.
맨션 들어갔나?
그럴 수도?
그냥 사봄.
근데 맨션 쪽에 나는 것도 못 봤거든요?
못 봤어. 나 세 명밖에 못 봤어. 뒤까지 내가 다 봤거든?
하나 튕겼나?
그랬을 수도 있.
살짝 무섭네.
나 걸어서 쉘터까지 가봄.
오케이. 어, 쉘터일 수도 있겠다.
이쪽에 한 명은 무조건 있어.
쪽에 하나 있... 그 차경제 진행.
나한테 차 뺏기.
쉘터랑 하고 있겠다.
그 한 명이 벌목장 고정차 끌고 합류했을 것 같은 느낌이. 뛰어가던 친구 한 명이 벌목장 차를 끌고 쉘터를 털고 있던 친구와 합류. 제일 그럴듯한 가설이었다. 디니 형은 정답을 외치고 싶지만 라운드 끝나고 알려주겠다.
<laughs>
지렸다.
삼 번 쪽으로 나가면서 난 차 좀 구해볼게. 개머리판 있어.
차 소리 난다.
챙겨줘.
버크집 쪽에 차 소리 난다.
저 다른 팀 같은.
레토나라면 무조건임.
다시 한 대. 내 쪽으로 왔고.
가비.
밀타에 드린 것 같기도 하고.
우리 윗동산 탈 거지?
형 안 죽는 선에서 해줘요. 어, 윗동산 탈 거야.
어, 뭐야? 아랫집. 오, 씨발.
바로 붙는 중.
차 타러 갈게.
대충 백업 좀.
핑 가능?
어, 핑 찍어줘, 핑 찍어줘. 삼 번 쪽.
나, 나 빼고 못 가?
어, 뭐야? 위에도 있는데? 아, 여기도 붙었다. 아, 여기 삼 번. 두 명이다. 이거 어떻게 붙...
나 천천히 할게.
아랫집에 두 명?
그러면 하나 놓쳤던 애가 니은자에서 차 먹었나 보다 이거.
이거 그냥 흥건이 형 데리고 위로 돌자.
어, 이거 그냥 우리가 먼저 위에 가서 그냥 도로 차단하면 될 것 같아. 나 먼저 바로 가 있는다.
흥건이 형 데리러 가.
어.
나 일 번에 있을게.
어.
맨션 쪽으로 차 세 대 이상 갔어.
이게
오케이.
엘카도 차 있어 없었지.
이쪽 길로 간 거죠.
없었어.
사 번 핑 길.
어, 그쪽으로 갔어.
따라가야 되나 이거? 돌아갈 만한.
그냥 따라가는 게 나을 듯? 쟤네 어차피 쭉 가고 있을 거야.
오케이.
에스큐 잡아먹을 생각만 하자, 좀.
네, 에스큐 그리고 차도 없어가지고 에스큐 리퍼브카에 있는 일 번 핑 레토나 타고 와야 돼. 천막.
어. 아, 씨발, 파밍 존나 좋았는데. 개새끼.
괜찮아. 우리가 먹어줄게.
꼭 그래줘. <laughs> 꼭.
얘네 이거 일- 주황핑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. 뭔가, 우선이. 자기장 맞으면서 그냥 잠궈야 될 것 같은데.
어, 이거 근데 일단 성주형은 이쪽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아.
난, 난 일로도 올 것 같아.
이거 예전에 우리 공방할 때, 에, 공방이래 스크림 할 때 얘네 이, 번 핑 가다 우리랑 싸웠거든? 이 번 핑으로 가다 우리 여기서 싸, 싸움 났을 때.
아, 그러긴 해. 맞다.
이 번 핑에서 싸웠어.
여기에 요소.
둘 하나 나눠보자.
이거 일로, 일로 가봐.
팔간척 쪽에 배치하면 될 것 같아.
이제 할 수 있다. 넌 리드 샷의 장인이다. 이제부터. 띠디딕 하나 기절, 띠디딕 둘 기절. 오케이, 나이스.
걸어올 거야, 웬만하면.
에이, 리포카는 차 긁어 오겠지. 그리고 여기 내 앞에 있는 다시아 보면서 어? 끌고 가자. 이거 킹스로드 카메 쪽으로 돌았나봐. 이러면서 하고 있을 때 바로 그냥 머가리?
자기장 맞으면서 그냥 여기 해우소 있는다.
응?
차 한 대 지금 내 쪽으로 돌고 있어. 고정차 일 번.
살짝 앞으로.
나 흘린다 이거.
하얀 다시 한,
하얀 다시아랑 고정 다시아.
얘네가 같아.
봤을 것 같아.
한 봤다고? 아니 못 봤어.
그래서 도는 거 보면. 얘네 같지 않아?
끝까지 왔어?
아니, 아니다. 하나 더 온다.
왜 이러누?
올라간다, 얘네.
쏠까 그냥?
해우소 앞에 차 세워놨어.
아니야, 이거 에스큐 아니고, 에스큐 아니야, 얘네.
아, 개 쏘고 싶.
차 세 대 지나갔어.
오케이.
아, 근데 저 레토나는 에스큐 같기도 하고, 씨발. <laughs> 모르겠네. 아, 씨발.
아, 근데 에스큐 노란 옷이거든? 쟤 다 노란 옷이거든?
아, 그래?
어.
근데 세 대였어.
근데 오라노, 노라노 존나 많아.
어, 근데 세 대였어, 세 대. 그건 확실해.
도와줘요, zNie의 몽.
다시아 두 대, 레토나 한 대.
까비.
근데 리퍼브카 고정차 우리가 탔잖아.
네.
어, 탔어, 탔어. 저 아니야. 다른 팀.
다른 팀이긴 해. 말이 안 돼. 고정차 내 거야.
미디어 브릿지 셋.
설마 알려줬나?
아, 씨발.
음.
쟤네가 차 타고 올 수 있는 건 아까 성정이 찍은 리퍼브카 레토나밖에 없어.
잠깐만. 얘네 서클 보고 굳이 일로 안 오고 여기 갈 수도 있겠는데?
그냥 우리 이쪽까지 쭉 들어갈까? 우리도 뛰어서?
지금 일로 차 돈다. 얘네 잡아먹자, 캠지.
일 번.
어, 캠지 우리 쪽 올라오는 중.
어, 온다, 온다. 고정차. 다른 애들이야.
고정차랑 버기.
여기 이 번 핑으로 올 것 같은데 잡아먹을 준비.
야발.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간다. 원판 막았다.
형, 그냥 얘네 원판 박았어.
삼 번.
다시 내려가는 것 같은데, 아니?
원판 박아서 이거 건너편 인포 따준다. 이발.
차 깨버려.
야발. 각이 안 나와. 내려와서. 이렇게 된 거 원판만 잡는다, 이 말이야.
오케이. 기다려, 나도 같이 가는.
나 아웃 서클 보는.
저 탈 때 같이 써요. 탄다.
먼저 쏴.
원판 한 대. 원판 기절.
나이스. 에스케이티. 오른쪽 샷각 조심. 네, 가네.
확인. 야, 여기 다시 그냥 두 대 끌고 가자.
천천히 하나하나 쉬었다면서.
나 창고 라인에서 우리 쪽 쳐다보는 거. 어? 에이치큐 뒤졌어. 야스나야 쪽으로 갔나 보다.
어, 싸운다, 에스케이티랑. 아까 방금 에스케이티.
오파트다, 오파트.
확인, 확인. 진짜 알려준 거 아닌?
오파트 에스케이티.
일단 우리 쪽으로 간 거 두 팀이고. 서클 한번 보고 해야 될 것 같아.
위로 올라간 거야?
어.
이엠이랑 더블유씨 싸운다, 여기.
에스큐 둘 남았고.
사 번 쪽.
더블유씨 두 시에 밀배 털었어.
차 버리고 하자.
확인. 이거 나 여기까지만 찼을게, 나오는.
하긴.
우리 이거 창고집 한번 인포 따보고
하긴.
해보자. 창, 창고가 제일 서클 쓰레기였어가지고 빌 확률 크거든?
위로 올라가나. 쪽. 근데 방금 싸우긴 했어, 사 번 핑.
어, 사 번 핑이니까 괜찮아. 더 멀 수도 있어. 삼 번 핑.
소리 멀다, 이거. 사 번 핑.
있어, 있어.
그거 있다? 어, 우리 막루랑 대놓고 있는 거 쓸
사람 있어. 대놓고 있는 거 쏠 수 있다. 나 쏜다. 하나 기절. 더블유씨.
더블유씨다. 막루 있었어.
망으로 있는 거 확인. 망으로 내려갔다. 내려간 거 트위트. 씨발, 그냥 미니 자석인데? 아이엠 핵?
방로 떨어졌어.
네, 망으로 떨어진 거 들어갔어.
이거 위, 여기 윗능선 우리가 먹자.
어디에, 어디에 기절이야?
기절 죽였어요.
에, 기절한 거 확실 찍혔어요. 일 번 핑.
이거 창고 밀어볼 생각하자.
이거 그냥 스탈.
얘네, 얘네 두 명인가 남았을걸?
그럴까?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거 그럼 나 아예 그냥 아싸리 사 번 내가 올라갈게. 호인이 형 내려갈 준비해.
어, 내려갈게.
내가 포탑 석.
창고 안에 있다.
어디서.
하나 기절.
창고 안에 기절.
나이스. 갖다
붙여봐,
일 번.
박는다.
붙여봐. 창고 반대편에 하나 있었어.
확인.
확인했어요. 폭탄 그냥 계속 던지자.
연막 바로 뿌렸다.
창고 안에.
확인. 나 프레임이 삼십이야. 잠깐만.
창고, 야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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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확인, 확인.
나 도착했어. 어, 나 폭 맞았다.
피감아, 피감아.
피 빨아봐.
이거 폭탄 던지면서 들어간다. 내가 폭탄 깔게.
어.
확인. 나도 하나 더 깜.
나도. 하나 바깥에 있다. 일 번 핑. 조심. 일 번 핑 백업 있어. 창고 안으로 들어가야 돼. 연막 가주면.
확인.
가자, 들어가자.
스모그 때문에, 스모그 때문에 안 보여.
사이엔 없고, 아직.
천천히 거칠고 하자.
어, 천천히.
올라간다, 위로.
일 번에 있었으니까 조심해.
이거 확인했어.
보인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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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끝. 오케이, 그럼 일 번 딱.
일 번 다른 팀이야.
아까 더블유 싸운 게 이엠인가?
어, 이엠, 이엠, 이엠이야.
오케이. 이엠 조심. 엠포로 총 좀 바꿀게.
스모그 하나 챙길게.
확인.
감자 필요한 사람? 감자 여기 두 개 떨어뜨려 놓음.
확인, 먹으러 감.
괜찮.
저 스모크 여기 바닥에 세 개 뿌려놓음.
서클 바뀌었어. 우리 위로 도, 다시 백해서 돌아야겠는데?
더 많아. 확인.
그대로 가자, 이거. 일 번 아까 있었으니까 아예 스탈버에서 내려찍는다 생각으로 하자. 스탈버 한 팀 있었을 거고.
나 먼저 뛰고 올라가고 있을게.
확인.
일 번 핑에서 샷각 나오면 나 죽어야 돼.
이거 아예 그냥 삥 돌아서 우리가 스탈버 인척해가지고 스탈버에서 나간 팀 잡는 게 낫지 않아?
어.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가자고.
근데 위에 보면서 뛰어봐. 내가 이 번 핑 봐줄게.
여기 사 번 흙길부까지만 거기서부터 천천히. 어, 앞에 엎드렸다. W 방향? 자, 기다려. 한 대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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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 이엠.
어, 나이스. 첫 소리.
위로 쭉쭉 갈게요.
뭐야. 우리 집 밑으로 유에이지 돌아. 이거 먹을 생각 해봐도 되겠다.
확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hiding 할게.
이거 우리 일 번, 일 번 있으면 우리 알 거야. 확인. 우리 쪽으로 아예 도는 거임?
이쪽에 세웠어. 그냥 중앙ping.
중앙. 여기서 잠그고 가야겠는데?
유에이지, 유에이지 한 대 소리.
잡고 가자 그럼. 나 위에서 나보러 온 거 아니면 안 들게.
그리핀 블랙 경
왼쪽으로 감는 거 봐줘야 된다.
네.
보는 중.
나 위에 끝까지 올라갈게.
형 여기로 보여. 일 번.
일 번에 있다고?
일 번.
일 번에 창고로 붙는 중. 어, 시체 먹고 있다 얘네.
확,
안 쏠게.
확인했고.
확인 보인다, 한 명.
쏠래? 하나. 아, 예.
내려간다.
아, 개 쏘고 싶.
캐보러 갔어요.
건우 형 이거 얘네 딱 지금 일 번.
팔각정
확인했고. 이거 쏜다? 팔각정.
내려갔어요.
확인했고. 이거 좀 더 앞에 가서 잠글게, 내가. 에, 잠가볼게.
하긴. 나랑 호연이 형 이거 in circle 그거부터 하자.
확인.
건우 형 어차피 in circle. 아,
이거 위에 좀 없는 것 같거든. 사번 쪽.
그런 거 같기도 해.
드링크 하나만. 킬 로그 다 놓쳐갖고 못, 못 세겠다. 일단 zNie
뭐 안 해도 돼. 괜찮아. 내 앞에 붙었다.
내려가는 중.
백억가 중.
형 왼쪽에도
둘 붙었다. 아, 네.
그리핀 레드 아까 죽었다.
레드
둘 붙어 있어.
호연이 형 일로 와.
올라가야겠네.
버리고 감자.
위에 위에.
위에 나무. 나무 탈론. 너무 꽂혔다. 까비.
럭.